안녕하십니까. 오늘 만들 음식은 함박스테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여자친구분과 돈가스를 썰던 돈가스보다 조금 그때는 한 단계 위에가 함박스테이크지 않았겠습니까? 제 시대 때는 그랬습니다.
그 시절이 생각나시는 거예요.
아, 그, 그렇네요. 아, 네. 한번 좀 갔다 왔습니다. 네네.
이거 사, 사모님이 보시지 않으세요?
아, 봅니다. 그 결혼 전에, 결혼 전에 한 건
편집 안 하겠습니다. 이거 말씀하시죠. 데이트하던 게 좀 생각이 나시는 것 같습니다.
그때가 참 좋아. 바로 요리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러면 그 옛날 여자친구를 생각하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<laughs> 계속 그 얘기하면 안 된다. 짜잔. 아, 땀이 나가지고 잘 안, 안, 안 된다.
그새 손에 살이 더 찌신 것 같습니다.
<laughs> 두고 보자.
네, 일단 재료 소개 먼저 먼저 하겠습니다.
일단 우리 고기는 돼지 등심입니다. 닭가슴살 쓰셔도 되고요. 어, 소고기 중에 지방이 없는 안심 이런 거 쓰셔도 됩니다. 계란, 빵가루, 브로콜리와 파프리카와 당근.
지난번 영상이랑 거의 다를 거 없습니다.
재료는 똑같습니다. 근데 잘게 자를 겁니다. 그래야지 함박 스테이크를 만들었을 때 아이들이 먹기가 조금 더 편합니다. 요, 요렇게 이제 잘게 썰 준비를 하고요. 요렇게 다진 고기, 파프리카를, 감독님은 파프리카 안 드신다 그랬죠?
안 먹어요, 저는.
그래, 한번 먹어보실래요?
아니요.
어, 우리 집이 네 살짜리 애랑 다를 게 뭐야 이거면. 그죠? 굉장히 잘게 써는 게 중요합니다.
이거 만약에 파프리카 없으면 좀 뭘로 해도 돼요? 양파?
양파, 아, 양파는 절대 안 됩니다. 파도 안 됩니다. 이게 양파나 파는 강아지들이나 고양이들이 먹었을 때 빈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
아...
적혈구를 파괴하거든요. 어, 마늘종도 사실 잘못 먹여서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. 당근도 이렇게 섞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브로콜리도 빵가루입니다. 빵가루에 사실 효모가 좀 들어있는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혹시나 알러지 검사를 해서 효모에 알러지가 있다 라고 하시면 일단 밀가루를 쓰시는 걸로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계란까지 넣, 넣으면 손으로 이렇게 쪼물쪼물. 우리가 또, 또 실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불을 못 피우니까 이제 나가서 또 쪼그려 앉아서 또 열심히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불로.
약불이요?
네. 기름은 안 붓습니다.
기름 안 해요?
네.
아 진짜? 그러면 눌러붙지 않아요?
안 붙을걸요. 요즘 후라이팬이 좋아서 안 붙을 것 같은데. 해볼까요? 이게 안 익을 것 같은데 저까지, 그죠?
그러면 집에 가시는 게 늦어지겠네요? 지금 이렇게 어두운데.
네. 어? 괜찮습니다.
저희는 안 괜찮고 그게.
네?
저희는 안 괜찮고.
아유, 뭐. 이제 함박스테이크 좀 드릴게요, 제가. <laughs> 이제는 뒤집지 않고 그냥 놔두겠습니다.
네.
이제 집에 갔다 오겠습니다.
네.
Tomorrow.
오, 어떤 데 좋아요, 애기들한테?
돼지고기가 역시나 피로회복에 좋고, 어, 파프리카, 브로콜리 이런 것들은 역시나 비타민씨가 풍부하고, 당근은 특히 비타민 A가 많아서 눈 건강에 굉장히 좋은.
음.
대충 좀 익은 것 같은데요. 짜잔.
이제 식혀야 되죠?
그렇죠. 이걸 좀 오래 식혀야 됩니다. 하나의 먹방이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안 먹을, 안 먹으면 큰일 나는데, 그지? 하나야? 자, 오. 짜잔.
그만 먹어도 되죠?
네, 이제 하나는 요 정도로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제 여기 부분.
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, 허바!
다음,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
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